신선바위 똥바위. 그 옛적 신선님은 할 일이 많았어. 안개비, 여우비도 내리고 꽃바람, 소슬바람도 일으키고 가랑눈, 함박눈도 뿌리고 가끔 무서운 태풍과 폭풍도 부르며 널리 세상 일을 돌보았지. 아이고 머리야. 일이 끝나면 신선님은 바위에 내려와 놀았어. 전라도 땅에 있는 신선바위야. 신선바위 아래 사람들은 농사를 지어 먹고 살았어. 벼농사, 콩농사, 옥수수 농사, 고구마 농사. 지을 농사도 많고 할 일도 많아. 어느 해 큰 걱정이 생겼어. 아이고, 우리 신선님은 뭐 하실 거나?
비를 안 내려주고 뭐 하실 거나?
신선바위에서 바둑 두고 계실 거나?
세상 구경 가셨을 거나?
신선님이 비를 내려줘야 곡식들이 쑥쑥 자랄 텐디. 아무래도 신선바위에 올라가 봐야 쓰겄지라. 사람들은 쏙닥쏙닥 수근수근 일을 꾸미기 시작했어. 그날부터야 지글지글 보글보글 사람들은 정성껏 음식을 준비했어. 없는 살림이지만 떡과 술도 빚었지. 엄마들은 배불리 먹고 놀았어. 꽁보리밥을 비벼서 쓱쓱 뚝딱, 옥수수를 삶아서 아기아기 쩝쩝, 고구마를 구워서 허허 냠냠. 그러곤 배를 탕탕 두드리고 방귀를 뿡뿡 끼면서 꾹 참았지. 어디 가는가? 오줌 누러 간단께. 똥 싸지 마쇼이. 몇 날이 지나 마을 사람들이 동구나무 밑에 모였어. 올라가세 올라가세 신선바위로 올라가세. 부정 타면 안 되니께 고기 먹은 사람 빠지고 뱀 본 사람 빠지고 싸움질한 사람 빠지고 조상집 다녀온 사람 빠지고 목욕 안 한 사람도 빠지시오잉. 좀 참으시오잉. 시방 급하단께.
오메 죽겠네.
엄마들이 신선바위에 상을 차리고 절을 했어. 신선님, 신선님, 코가 있으면 이 음식 냄새 맡으시고, 입이 있으면 이 맛난 밥 먹으시고, 귀가 있으면 이 말씀 들으시고, 눈이 있으면 저 들판 굽어보시오. 농사지을 단비를 허벌나게 뿌려줍시오. 비나이다, 비나이다.
신선님, 신선님, 오늘 밤엔 비가 오겠습니까? 내일은 비가 오겠습니까? 모레엔 비가 오겠습니까? 대장 엄마가 여쭈었어. 우리 엄니 시방 못한단가? 언제까지 참아야 한단가? 오메, 못 참겠다. 으악, 똥줄이 탄다. 사람들은 신선바위에서 시끄럽게 놀았어. 신선들이 비구름을 타고 달려오도록 말이야. 부르세 부르세 노래 부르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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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를 부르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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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선님을 부르세. 자, 이제 가장 중요한 일이 남았구먼이라. 그동안 참느라 고생 많았지라. 다들 준비하시고. 남자들은 금, 흠, 흑기침을 하며 저만치 내려갔어. 엄마들은 살그머니 엉덩이를 내놓고 쪼그려 앉았어. 아이들도 요때다 하고 냉큼 엉덩이를 깠지. 부두덕 부지직 바드득 부드덕 철썩철썩 쫄쫄쫄쫄 끙끙 싸슈. 바위에는 똥판이 벌어졌어. 쫀득쫀득 잘똥, 물렁물렁 물찌똥, 뾰족뾰족 고드름똥, 동글동글 알똥, 음에 징한 거. 똥 중에 똥, 똥자루, 떡 벌어졌다 활개똥, 잘도 쌌다 무더기똥. 신선님 바둑판에도 모락모락 황금똥이 올라앉았어. 저 똥은 내가 쌌지롱. 집에 가서 입 다물고 있는 거요잉? 함은 함은 시침 똑 대고 있는 거요잉? 두말하면 잔소리제. 쉿, 싸게 싸게 내려갑시다.
서두르시오잉. 어떤 놈이야? 우리 바위 똥 댔네.
한두 놈이 아니렸다. 어서 비구름을 불러 깨끗이 씻어내립시다. 비구름으론 안 되겠소. 천둥번개와 소나기를 부르시오. 꿀비, 단비, 작살비 모두 모두 부르시오. 가을이 되자 들판은 황금빛으로 물들었어. 신선바위 아래 사람들은 가뭄 걱정이 없었어. 해마다 벼농사, 콩농사를 지어 잘 먹고 잘 살았지. 그게 다 비를 부르는 방법을 알고 있었기 때문이라고.
똥 싸요 똥 싸요 신선바위 올라가서 똥 싸요 똥 싸요 똥. 뿌지직 뽕 뿌지직 뽕 뿌지직 뿌지직 뽕 뿌지직 뽕 뿌지직. 비 와요 비 와요 비. 굴비 담비 작달비 모두 와요 비. 쭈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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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쭈루룩 쭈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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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쭈루룩. 아이들은 노래를 지어 불렀어.